경방공장을 이렇게 해서 다.
나도
예. 아, 예.
우리 같이 같이 얼굴 좀 보세요.
예. 예.
저기 이제 이거 요거
참 기계는 마음에 드네. 어쨌든 간에 진짜 이런 데 다리 이런 것도 내가 보니까요.
요거 요거 찍어주세요.
어?
팀장님.
예?
이거 정지하는 거.
예, 이제 기름 내릴게요. 자, 이제 기름을 내려야 돼.
음. 기름이 지금 내려가는 소리거든요.
정리야, 정리. 기름 내려온 건 안 보이고.
요 안에
정제 기름 빼는 중이라고요?
사장님, 저 사장님, 그 이제 인덕션 진짜 기가 막힌
기름 빼는 중.
그럼요.
생각입니다. 그거 빨리 빼시더라고 기왕에.
자, 돈 들어와야 하지.
어.
어, 돈 좀 들어와야지. 맨날 개발만 하다가 저 지진 나갔어.
아니 진짜로 그거에 아까 거기다 유리 그
다 내려갔습니다.
그래. 음. 자, 요 정도 내렸다고 보고.
음, 예.
자, 보세요.
앞으로 이제
자, 청소를 하려고 그러면은, 잠깐, 잠깐 좀 이따 찍으세요.
청소서.
건 없어 놨어. 요게 건에, 건이 하나 따라가요, 요게.
어,
요게 튀김기의 기본으로.
이거 잘하셨네요. 그
요게 하나 따라간다고. 그러면,
음,
요것도 건조 잡아주세요.
요거는, 여기 좀 들어봐.
예.
요거는 여기다 꽂아버리면 돼요.
음, 음,
여기다가 이렇게 꽂고,
음,
얘를 밸브를 상, 이쪽으로 돌려버리면 돼요. 돌리고 이렇게 하는 거죠. 이제 청소는. 자, 이제 이렇게 청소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가 막히네.
기름으로 깨끗하게 이렇게.
뜨거울 때 해도 상관없어요.
아, 그,
그리고 또 상관없어요. 그리고 폐유를 시킬 때 저 깡통 대고 여기다 갖다 대고 덤비면 되지.
아,
뭘 밑에서 늙고
음,
그렇네.
자시고 할 거 없지.
기가
깨끗하잖아.
저 통에다 그냥 대고
막히네.
이거는 지금 깨끗한 기름으로 청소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음,
아, 이거 진짜 머리 잘 쓰셨네.
예. 뭐 이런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닦으면 깨끗하거든. 여기 물로 닦으면 안 되거든. 기름 있는데.
음, 그럼요. 예, 예.
기름은 기름으로 닦아야지 깨끗해지게.
맞습니다. 예.
뜨거우니까 여기 못 붙어 있어.
네.
다 이렇게 깨끗하게 떨어지는 거예요.
음,
이거 아주 뜨거울 때도 상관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됐고. 그리고 이제 끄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뭐 다른 거 없어요.
아,
다시 이제 이제
예. 예. 이렇게 됐고.
이거 별거 아니라도 정말 머리 잘 쓰셨네.
예. 그리고 이제 보면은,
정지.
음,
앞으로 성질 나면 진짜 형님이라고 불러버려야 되겠는데.
예. 예. 이렇게 기름을 분 거를 자, 한번 보시자고요.
아, 진짜. 아니, 네.
이제 이 정도로 뺐다고 보고. 야, 이거 한번 내가 열어드려 볼게요. 자, 기름 상태가 지금 요렇게 나온 거죠, 요렇게.
네. 네.
음,
저 큰 찌꺼기도 한번 보여드려요.
자, 예, 이게 이제
음.
여기 보면 여기 찌꺼기는 이렇게 걸려 일 차에.
나오면은 큰 찌꺼기는 여기 와서 걸려 있는 거야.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쟤는 털어버리면 돼,
음,
예.
일차적으로.
바구니는 꺼내서 털고 여기 이제
어, 털면 되고, 일차적으로 이제 지지, 아주 지저분한 것 때문에 여기 내려와 있지, 지금.
예, 예, 예,
얘를 튀겼으니까 이렇게 가루가 많이 나오는 거야.
예, 예.
그러면 얘를 넣고 이제 그거 보는 건 아니니까 사실은 이제 일단
집어넣고
음, 음,
보여준 것 뿐이고 이렇게 해서 얘를 잠궈요.
음.
지금은 여기도 지금 신형으로 다 갈아놔서 잠그기 좋게.
음,
이건 이제 처음 만든 거라 어,
샘플이니까
음.
수평으로 할 거고.
그게 좀 불편하네.
네, 아니 이제 지금은 이걸로 다 바뀌었으니까 그냥 팍
바뀌었어요, 자동으로.
예, 아,
끼기만 하면 돼.
이거 쫙 밀기만
예,
이게 맨 처음에 만든 거.
하면 끼워져요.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상승을 기름을 그대로 끌어올리는 거죠.
예.
자, 올라오면은 저거 밑에 찌꺼기를 한번 보시면 알지.
그러면 이제, 이제 빨아들이는 거죠.
여기는 깨끗하게 막 올라오는 거예요 지금.
진짜.
간단해. 청소하고 그냥 기름 올려버리면 원위치지 뭐.
물 빠져.
지금 아까 그 필터 과정을, 거, 여과 과정을 거치는 거죠.
음, 그죠.
예, 이제
걸쳐서 여기는 저 필터 빨아들일 때 이런 찌꺼기 하나 못
예,
이거 찍으라는 거예요.
올라와요.
예.
그냥 기-, 순 기름만 올라오는 거지.
배터리가
예.
정제가 된 기름만 올라오는 거지.
여기 사장님이 잘 찍으신 예.
예, 찍은 거예요. 매일 만드는 거. 이제 다 올라온 다음에 필터를 한번 보세요. 필터를.
그러니까 일단 지금 계속 그 설명을 하셔야지 녹화가 되니까, 녹음이 되니까.
네, 네. 이제 기름이 자동으로 이제 빨아서 진공으로 빨아들인 기름이 찌꺼기 하나 없이 이쪽으로 통으로 기름통 안으로 원상태로 올라오는 상태거든요.
예, 예. 목소리는 클수록 좋습니다.
네.
아, 정말 좋네.
이 소, 다음은 이 소음이 없어요. 이게 수평이 안 맞아서.
예.
음, 떨어져 그래.
예, 그러네.
수평 안 맞춰. 딱 설치할 때는 내구탱이 딱 설, 수평을 맞춰줘야 돼. 기름이 깨끗하게 올라오죠.
이게
찌꺼기 하나 안 비치죠.
그러니까요.
음.
끝내주네. 이거를요, 면도식으로 해갖고 빼버리면 그런 건 안 되는 겁니까?
아, 이제 더 빼면
지금
예.
씨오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 대부분 후드가 있으니까 후드를 빨아들이는 거예요.
아, 예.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좀 설명 좀 더 하시라니까.
아 이제 기름이 지금 거의 다 올라오면요.
예.
여기서 뽀글거려요. 그게 이제 다 올라왔다는 신호가 오거든요. 공기가.
예.
그러면 이제 이제 찌꺼기는 전혀 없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다 올라온 다음에 제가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찌꺼기가 하나도 안 올라온다는 거예요.
그 정제하는
여기다 조그만 물집 하나 만들어 놓으면 좋겠네.
음, 그렇죠.
더운 물 데워서 폐열 회수로.
음.
그래도 되지.
예, 예.
그런 건 폐열을 쓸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다가 폐열 회수기를 달아서 수도꼭지 하나만 달아주면
장치를 하나 하면 되지. 어, 달아서 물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거.
겨울에 기름지고 하니까 엄청.
겨울 이제 겨울에 이제 뜨거운 물로 쓸 수 있게.
뜨거운 물 쓰게. 그래. 그런 거에 어렵지 않지.
예.
아, 양호합니다. 이 정도만 해도 대단하네.
기름이 지금 굉장히 이제
아, 요 모기 요 새끼 봐요. 팔에 묻는 거. 아유,
원상태로 깨끗한 기름이 이제 올라왔죠.
아, 예.
거의 다 올라왔거든요.
예.
이제 여기
아, 이제
아,
포글거리는 거 보이시죠?
뽀글거리네.
예, 예, 예.
공기가 올라오는 거예요. 이제 끄, 끄도 되는 거잖아요.
음, 꺼도 되는 거지.
끄고 이제 여기를 보시면 이제 아래를, 예.
자, 이거 한번 열어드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 미세한 찌꺼기들이
음.
찌꺼기가 다 필터에 다 걸려 있잖아.
여기에 다 이제 걸러진 거예요. 큰 찌꺼기는 여기에 걸러져 있고 이게 이제 필터에.
음. 음.
필터 이거는 갈 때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간단해.
아, 간단해요.
이건 저, 저쪽 그 깨끗한 걸로 보여드릴게.
이거를, 이거를 이제 이따가 보여주실 거예요. 이걸 빼가지고 필터만 털어버리면 되거든요.
음. 털어버리면 되니까.
예.
예.
지금 찌꺼기는 이제 남아있는 찌꺼기들이 다 위, 이 속에는 이제 기름만, 온전한 기름만 올라간 거니까. 굵은, 굵은 건 여기에 걸리고,
진공으로 완전히 당겨버린 거예요.
음, 예.
가느다란 건 여기에 걸리고. 그래서 이제 동물성 기름까지 다 여기서 정제가 될 수 있게끔.
찌꺼기 엄청 나오죠? 그렇게 해서
어, 사용 설명서가 이제 그 판에 있으니까, 예, 예.
예, 판에도 있다 이거지. 예, 재원하고.
그걸 보고, 예, 예.
기왕에 이런 것만 좀 이렇게 부드럽게 해주시면 아주
예.
음.
좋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게 손을 잘라도 기름이 있으니까 괜찮아요. 기름에다 담그면 피 안 나.
음.
예, 그렇게 해서 이 뚜껑은 뭐 탈부착이 되게 이렇게 해서 걸어서 그냥 지난철로 치버리면 되는 거예요.
제대로 동영상을 하나 만들어야. 예. 대립반은 이제